안녕하세요. 하늘정원에 사는 깨비다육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웃으시는 하루 웃으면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. 창들 요즘 너무 예쁘죠? 색감 정말 예쁩니다. <laughs> 요거 프랭크예요. 색깔 진짜 예쁘죠? 요거는 제가 제일 처음 다육생활 시작하면서 드린 에보니예요. 에보니. 요거 물들는 거에 반해가지고 한참 바라보던 때가 기억이 납니다. 근데 그랬던 제가 이렇게 많이, 이렇게 많이 <laughs> 가지고 있습니다. 이제는 그거 하나 들여놓고 굉장히 행복해 했었는데, 거기다가 여기 요렇게 이거 저 대품 창도 있어요. 이렇게 이거 한 몸이에요. 스프레드 마리아. 색감이 이렇게 이쁩니다. 이게 사두예요. 사두. 제가 조그만 것만 키우다가 이렇게 큰 거 키우려니까 되게 엄두가 안 났었는데 나름대로 또 멋이 있는 것 같아요. 멋있어요. 멋있어. 요거는 한스 에본인데 요거 자구들 보세요. 자구들도 하나씩 떼도 진짜 하나의 개체로 잘 클 것 같은데 이렇게 같이 한 몸으로 엄마랑 같이 있는 게 더 이뻐가지고 제가 그냥 안 떼고 있습니다. 여기도 자구 하나 나오고 있죠. 저희 집 여기 이제 대품이라면 대품 아이들 나름대로의 대품들입니다. 이렇게 이제 화분을 차지하는 아이들 조금 조금씩 이제 분갈이 하잖아요. 저희 집도 마찬가지예요. <laughs> 제가 말할 때 하죠. 아유, 초창기부터 그랬어요. 근데 저보고 그 깨비빠하고 애들이 어아줌마래요. 어아줌마, 이런다고. 근데 말을 하다 보면 자꾸 잃어버려요. 아시죠? 우리 나이 때 <laughs> 이제 자꾸 잃어버려. 그러다 보니까 이러면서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이렇게 하게 됩니다. <laughs> 귀엽게 봐주세요. <laughs> 아직 나이는 그렇지만은 그래도 귀엽게 봐주세요. 제가 요즘 또 계약철이라 가지고 봄박 하려고 이제 또 계약들을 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이고, 바빠요. 바빠. <laughs> 너무 바빠가지고 정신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분갈이 할 새도 없고 그러는데 밤에 퇴근하고 와가지고 제가 폭풍 분갈이를 했어요. 이렇게 엄청 많이 했죠. 어젯밤에 다 한 겁니다. 그리고 여기도 여기 이빨이 다 빠졌어요. 얘네들 거의 한 1년 반, 2년 동안을 안 해줬던 아이들이라 아주 꽉꽉 찼어요. 얘네도 사실은 얘도 해줘도 좋은데 조금 더 있다 해줘도 될 것 같아요. 얘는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지금 분을 탈출하려고 하고 있어요. 이렇게 큰 아이들은 좀 해줘야 되는데 제가 그동안에 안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어제 그게 딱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어제 내친 김에 밤 11시, 11시? 11시 반까지는 했어요. 분갈이를 다 해줬습니다. 근데 확실히 이렇게 해주잖아요. 여기에 진짜 꽉 찼었거든요. 요거 하데스 꽉 찼었어요. 근데 이렇게 조금 넓은 분에다가 해주니까 확실히 애들이 좀 사는 것 같아요. 아, 근데 이제 문제는 얘도 마찬가지죠. 얘 컵에 있었어요. 여기에 꽉 차 있었는데 여기다 해주니까 또 이렇게 확 잎물이 살아나네요. 이렇게 큰 데다 이렇게 해주니까 잎물이 살아나는 거를 저는 작은 데다가 해가지고 <laughs> 얘네도 다 여기에 있었어요. 여기 작은 거에. 그래서 더 큰 거에다 해줬는데 아이고 이게 훨씬 보기 좋네요. 근데 문제는 이제 자리가 없어요. 자리가 이 놀 자리가 없는데 아유 어제 에이 에라 모르겠다, 어딘가 나타나겠지 <laughs> 그러고서는 그러고서 그냥 다 해줘 버렸습니다. 여기 이렇게. 확실히 이게 조그만 데 들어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되게 답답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샤론 다육에서 저기 그 콩실이 다육님께서 이제 실방을 하시면서 이 금 다육이 아이들을 판매를 했어요. 그래서 거기에서 또 이렇게 지른 아이들 <laughs> 또 이렇게 금발 있는 아이들 <laughs> 이렇게 또 구입을 해가지고 요것도 요거 1세대 링컬 돌기 마리아랍니다. 이렇게. 자, 여기도 이렇게 금발이 아주 좋죠. 자, 요런 애들도 들여가지고 또 분갈이를 다 했고요. 요즘 이제 그 분갈이 철이다 보니까 또 우리 그 전에부터 알고 지내던 지인이 그 토동이 다육 사장님하고 또 인연이 좀 있어요. 아이고 원미경이 아니고 원미영입니다. 저는 <laughs> 미영이요, 미영이. 자, 토동이 사장님하고 인연이 좀 있어요. 그래서 분갈이를 한다고 하니까 이 토동이 흙을 또 보내주셨어요. 이게 20kg예요. 엄청납니다. 이거 이거 들고 오는데 엄청 힘들었어요. 이게 사이즈가 가늠이 이 정도, 이 정도 이렇게 커요. 너무 많아. <laughs> 이거 이 정도면은 분갈이 얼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분갈이 하라고 이렇게 보내주셨는데, 요거 그 토동이 흙은 이제 바이솔 심는데도 굉장히 좋아요. 토동이 사장님께서 바이솔을 전문으로 많이 하시는데 바이솔 심기도 굉장히 좋고, 그리고 그 계절별로다가 이렇게 그 여름이면 여름에 맞게 배수 좋게 해가지고 이렇게 찬 기운이 있는 뭐 경석도 섞고 이렇게 해가지고 경석이 그런 찬 느낌을 준대요. 그래서 여름에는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흙을 섞어서 여름용 토동이 흙을 만드시기도 하고, 또 겨울은 겨울에 맞게끔 뭐 동생사나 뭐 이런 특이한 그런 좋은 제품들 써가지고 또 이렇게 좋은 흙을 만드신대요. 그래서 계절별로 이렇게 만드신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런 거 참고하셔가지고 혹시나 이것저것 써보시고 좋으신 흙이 있으시면, 내 환경에 맞는 흙이 있으시면 그거 선택해서 쓰시는 것도 그것도 현명한 방법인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그 우암도에 협찬을 받으면서 그 우암도에 흙 쓰면서 저 저의 배합토랑 같이 병행해서 같이 쓰고 있거든요. 그렇게 자기만의 그런 흙을 찾아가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저기 거 이제 새로운 것들도 써보고 좋은 게 어떤 건지 그런 것도 찾아가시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. 토동이 다육 흙, 토동이 흙도 한번 써보시고 어떤지 한번 판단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요렇게 또 금목 너무 이쁘죠? 이게 청옥보다 금목이 더 이쁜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얘는 청옥은 청옥대로 이렇게 또 나름대로 보랏빛도 나고 이렇게 노란빛도 나고 이쁜데, 요 금옥도 나름대로 이쁜 것 같아요. 이렇게. 요즘 분갈이 한동안 못 해가지고 분갈이 하고 싶어서 그랬는데 분갈이 원 없이 하고 편하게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진짜 흙이 모자라, 흙이 모자라. <laughs> 흙이 없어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열심히 배합토 만들고 또 먼지 뒤집어 쓰고 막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저는 이제 저희 집 환경이 같은 옥상이라고 해도 조금 통풍에 장애가 있어요. 왜냐하면 난간도 있고 그 다음에 주변에 집이 꽉꽉 차 있어요. 그래서 환기가, 통풍이 다른 옥상, 뻥뻥 뚫린 옥상보다는 조금 덜 돼요. 그렇기 때문에 흙 배합을 좀 마사를 비율을 많이 넣어서 좀 물 마름도 좋고 좀 이렇게 잘 빠지게끔 그렇게 해줘야 되거든요. 빨리빨리 마르게끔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이제 <coughs> 처음에 7대 3을 썼다가 7대 3, 3이 이제 흙이죠. 흙, 저기 상토, 그 다음에 7이 이제 마사 성분이었어요. 그랬었는데, 그 첫 해에 한 20개를 보냈어요. 그러고 난 다음에, 그때 딱 정신이 든 거죠. 아, 우리 집에는 이런 장애가 있구나. 요럴 때는 그러면은 흙 배합을 조금 적게 넣고 마사 성분을 많이 넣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, 그 다음 해에는 상토를 2를 넣고 그 다음에 7을 넣습니다. 마사를. 그렇게 했더니 그 다음에는 한두 개 정도? 그 정도밖에 무르지 않았어요. 그래서 아, 요게 우리 집에 맞는구나. 그렇게 알고 이제 그대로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제 이렇게 잘 자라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여름에라도 물을 편하게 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그거는 이제 각자의 집의 환경에 맞춰가지고 그 흙 배합하는 거, 흙을 어떤 걸 쓰는지, 그리고 이제 이렇게 구매한 흙들도 그 다육이들 상태에 따라서 우리 집 그 통풍 환경에 따라 가지고 마사를 더 섞어 쓴다거나, 그 다음에 상토를 조금 더 섞어 쓴다거나 그렇게 조절을 하시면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게 환경에 맞춰 가지고 사용하는 겁니다. 저 처음에는 뭐 막무가내로 있는 것만 썼죠. 근데 내가 뭘 알아. <laughs> 근데 하다 보니까 아, 요건 요렇게 해야 되겠구나, 저렇게 해야 되겠구나, 그거를 알게 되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점점 저도 다육맘으로서 다져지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처음부터 뭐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키울 수 있나요, 뭐? <laughs> 처음에는 다 떨궈 먹죠. 근데 하다 보니까 너무 이쁘죠. 제가 봐도 제가 감탄합니다. <laughs> 자화자찬하고 있어요. 이제 3년 정도 되니까 조금씩 알아가고 있어요. 근데 이제 다육이에 빠져가지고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, 지금. 아이들 너무 이뻐요. 너무 이뻐요. 그리고 벌써 이제 겨울 막 보내려고 하는데, 봄이 온다고 하는데 벌써 여름 걱정하고 있어요. 여름. 우리는 이제 다육맘들은 계절을 좀 앞서가야 돼요. 분갈이 할 때 이제 여름을 대비해서 분갈이를 해야 되고, 또 가을에는 또 겨울을 대비해서 분갈이를 해야 되고, 이렇게 미리미리 조금씩 대비를 하는 그런 생활을 해야 됩니다. 다가오는 계절이 굉장히 겁이 나잖아요. <laughs> 겁나, 겁나. 그러다 보니까 항상 계절을 조금씩 앞서가서 미리미리 대비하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저도. 그리고 저도 이렇게 준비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준비하는 모습들, 어떤 과정으로 준비를 하는지, 또 어떻게 하는지, 어떤 거를 쓰는지 그런 것들 또 같이 공유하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다육생활 해 나갈게요. <laughs> 여러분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같이 다육생활 해 나가는 거니까 함께 해 나가는 거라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좋은 것 같아요. 혼자라는 느낌이 안 들어서 너무 좋아요. <laughs> 함께여서 너무 좋은 다육생활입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분갈이, 봄맞이 분갈이 시작하는데요. 또 도움이 조금이라도 됐으면 좋겠습니다. 토동이흙 한번 써보세요. 되게 정성 들여서 만드시는 거니까 그것도 다육이들 굉장히 잘 자란다고 소문이 났습니다. 그러니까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하고 웃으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